수호는 도장을 지키는 것인데 거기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외적으로는 도장을 오가는 사람들을 살피는 것을 말하고, 내적으로는 도주님께서 짜놓으신 도법을 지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개개인은 자신의 마음을 흩어지지 않게 성경신을 다하는 것을 말합니다. 도전님께서 수호에 대하여 참진의 진법, 진칠진자의 진법이라 하셨습니다. 이곳 도장은 우리의 생명보다 더 귀중한 시학, 시법 공부를 하는 곳입니다. 우리의 생명보다 중요한 공부를 하고 있는 곳이기에 도장은 늘 정결해야 하고 수도에 만전을 기하려고 수호를 합니다. 도 안에서 법도와 제도가 있는데 항상 도장 안에서 도인으로서의 법도와 제도를 잘 지키는가를 살피고 지도해 주는 것이 수호입니다. 지도라고 해서 무엇을 꼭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몸가짐이라든지 자세라든지 잘못된 것을 그게 아니다 하고 고쳐주는 것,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법도와 제도 그대로 행한다는 것이 참으로 어렵습니다. 수호가 중요하고 어렵습니다. 1993년 1월 28일 양력 도전님 훈시 중에서.